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티비 뉴스입니다. 오늘 첫 번째 뉴스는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이 서울시 선거관리위원회가 발달장애인들의 투표 참여를 위한 모의 투표 체험 행사를 가졌다는 소식입니다. 이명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오는 오월 구일 실시되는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서울특별시 선거관리위원회가 특별한 모의투표 체험을 진행했습니다. 선거철이면 어려운 투표 과정과 난해한 공보물 등은 발달장애인의 투표 참여를 어렵게 만들었는데요. 이번 모의투표 체험은 선거 전 쉬운 설명으로 발달장애인의 투표 참여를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교육에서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만든 만화영화와 발달장애인을 위한 투표 안내서인 투표합시다가 활용됐습니다.
발달장애인 분들을 위해서는 그 선거 제도라든지 투표 제도에 대해서 특별히 교육하는 이런 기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선거 때마다 이분들이 투표에 참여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선거 제도하고 투표 안내 요령을 교육하게 됐습니다.
처음 선거에 참여하게 된 한희정 씨는 긴장 속에 첫 모의투표를 마쳤습니다.
어, 처음이라서 좀 떨리긴 했어요. 모의 투표라고 해도 누구 뽑아야 될지 잘 골라야 돼서 처음이라서 도장, 도장 같은 거 찍을 때 비껴나가게 찍으면 어떡하나 하고 걱정했어요.
개인의 권리를 실현하는 데 가장 기본이 되는 투표. 단 한 사람도 소외되지 않고 자신의 권리를 실현할 수 있는 선거가 되길 희망합니다. 복지티비 뉴스 이명화입니다.
매년 장애인의 날이면 전국에서 각종 기념식과 행사가 열립니다. 그러나 떠들썩한 행사에서 정작 장애인들의 행복한 웃음을 찾아보긴 힘든데요. 여전히 우리 사회는 장애인의 날을 무색하게 할 정도로 이 장애인들에 대한 사회적 지원이라든가 차별이 심하기 때문입니다. 박준성 기자입니다.
매일 아침 서울 영등포에 있는 한국피플퍼스트 사무실로 출근하는 김정훈 씨. 발달장애 상급인 정훈 씨는 이천십오 년부터 위원장으로 장애인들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밝은 모습이지만 학창 시절에는 장애로 인해 괴롭힘을 당했던 아픔을 갖고 있습니다.
너 위협 다니면 안 된다 얘기 딱 들었어. 저도 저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그냥 폭력당하고.
장애인을 우선 사람으로 대해달라는 뜻의 피플 퍼스트 운동을 펼치는 정훈 씨는 더 많은 발달 장애인들의 사회 참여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들에게도 비장애인들 중심의 사회는 곳곳이 난관입니다. 뇌병변 일 급인 서울장애우 권익문제연구소의 오영철 소장은 지난해 건강검진 당시의 경험을 떠올렸습니다.
장애를 갖고 있으면 자꾸 움직이게 되거든요. 수면으로 하면은 좋은데 개인 부담으로 내야 되고.
장애 유형별 특성을 고려한 의료 서비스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게 관련 단체들의 입장입니다. 지하철 오 호선 광화문역에는 무심히 걸음을 재촉하는 사람들 사이 서명운동을 이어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장애 등급제와 부양의무제 폐지 공동행동입니다. 정부 지원을 받기 위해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임을 강조해야 하는 제도의 불합리성을 지적합니다.
가족의 책임보다는 사회적 책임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당사자들 중심으로 대상이 되었으면 합니다.
복지티비 뉴스 박준성입니다.
이천십팔 평창 동계 패럴림픽을 앞두고 복지티비와 웰페어뉴스가 이 대회에 참가하는 각국 국가대표 선수와 대사를 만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순서로 미국 패럴림픽 알파인스키 국가대표 선수인 스테파니 잘렌 선수를 만나봤습니다. 사 년 소치 동계 패럴림픽에서 슈퍼 대회전과 슈퍼 복합 종목에 출전해 동메달을 딴 미국 패럴림픽 알파인스키 국가대표 선수인 스테파니 잘렌. 스테파니 잘렌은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희귀 염색체 질환인 씨에이치아이엘디 증후군으로 한쪽 다리와 팔이 없습니다. 그는 아홉 살 때 우연히 스키 캠프에 참가하게 돼 처음으로 스키를 접하게 됐고 이후 스키 종목과 인연이 시작됐습니다. 지금부터 스테파니 잘렌을 함께 만나보시죠. 어, 스테파니 잘렌에 대해서 이제 한국, 어, 국민들도 옛날 소치에서 이렇게, 이렇게 딱 들고 이렇게 세레모니 하는 모습들에, 어, 많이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Um, I was looking towards the two thousand fourteen Summer
네, 그래서 그 사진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바로 이천십사 년 이월에 있었던 소치 패럴림픽인데요.
goal I did very well, and it was personally my to be on the podium.
저는 거기서 굉장히 많은 기대를 가지고, 어, 거기서 포디움에 서게 되는 것이 저의 목표이자 개인적인 꿈이었습니다.
So I put a lot of hard work and I made a lot of sacrifices for that, and came together that day.
그래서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고 또 많은 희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날 좋은 결과가 나와서 정말 메달을 땄을 때는 기쁘다는 말로는 표현이 안 될 정도로 너무나 저 자랑스러웠고 스스로에 대해서 어, 자랑스러운 그런 날이었습니다.
Every day fourteen Games. Um, when I won that medal, I was beyond excited and proud of myself to be able to do that, and it was definitely one of the most memorable moments of my life.
어, 다른 질문을 또 이어서 드리겠습니다. 어, 미국 이제 그 국무부, 미국 정부로부터의 어떤, 어, 어떤 일을 하는 것인지요? 네.
I was invited by the U S Department of State
네, 저는 국무부에서 이 스포츠 특사가 돼달라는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역할로서 저는 어, 제 자신에 대해서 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더 나아가서 미국인들과 미국 정부가 어, 스포츠를 지지하고 지원한다는 것을 전 세계에 알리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myself and show that the American people and the American government as well supports sport all over the world. Um, we are very excited to compete in the twenty eighteen Games, and I want to show that um, through sport, although we may be different and we come from different backgrounds, we can still come together.
저는 이천십팔 년에 있을 어, 패럴림픽에 지금 참여하게 돼서 굉장히 기대가 높고요. 어, 그리고 스포츠를 통해서 사람들이 좀 백그라운드는 다르고 차이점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합하고 함께 모일 수 있다는 것을 전해주고 싶습니다.
And I think it's very important for us to unite as people in this one big like nation So I think that it's very important for us to realize that we are human beings, and through sport anything is possible.
그래서 결국 전 세계도 이제 하나라고 볼 수 있고 이렇게 사람들을 하나로 엮어주는데 어, 스포츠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제 같은 인간이고 스포츠를 통해서 무엇이든 가능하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어, 한국의 그 장애인 분들, 그다음에 어, 장애 스포츠 이 선수들, 그러니까 모든 장애인들에게 어, 메시지를 좀 던져주고 싶은 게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뭐 그런 부분에 좀 듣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그 어떤 우리가 아무래도 이렇게 좀 장애가 있다던가 하면은 이러한 것들이 우리 삶을 좀 더 어렵게 만들 수는 있습니다.
Yes, um, just because we have these mental obstacles and life can be more challenging for us, and we may do things differently as disabled people, but do whatever your heart desires, because this is a true testament to myself and the other athletes competing next year, that if you put enough hard work and you truly believe in yourself, anything is possible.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꼭 하고 싶은 말씀은 정말 여러분들의 그 가슴이 시키는 일, 가슴이 열망하는 일을 따라서 하라라고 말을 하고 싶습니다. 어, 저 자신도 그렇고요. 또 평창에서 보게 될 다른 모든 장애인 선수들도 그러한 어떤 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자신이 가슴이 원하는 것을 열심히 노력을 한다면은 무엇이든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긍정적인 자세를 견지하는 것입니다.
And definitely the is very important positiveness, um, despite all the negativity um, we have to overcome it and adapt and become a stronger person.
그래서 아무리 부정적인 그런 요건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극복하게 된다면은 여러분들은 더욱더 이제 강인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미국 패럴림픽 알파인스키 국가대표 선수인 스테파니 잘렌 선수와의 미니 인터뷰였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박조인입니다. 보도로 길을 걷다 보면 불법 광고물이나 불법 노점 등으로 인해 이 보행의 안전에 위협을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이동약자에게는 더욱 그러합니다. 이 대전역 광장이 관할 지자체와 한국철도공사의 안일한 행정 집행으로 이 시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강인희 기자입니다.
하루 평균 사만여 명이 이용하는 대전역. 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만큼 보도 정비에 더욱 힘써야 하지만 이곳을 지나다니는 많은 시민들은 통행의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휠체어를 이용하는 장애인과 노인 등 교통약자에 대한 통행권 침해는 더욱 심각한 상황. 대전역 서광장 쪽에 보도가 있긴 하지만 이마저도 불법 점용한 노점상으로 인해 통행이 쉽지 않게 되자 교통약자들이 위험천만한 도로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어, 장애인들이 다닐 수 있는 저 카브 모퉁이가 통로가 안 되고 이걸로 이렇게 부닥치다 보니까 사람들이 사람들이 대대 저희를 이 짜증을 내고 손가락질을 해요. 그럼 이게 똑같이 이동권이 있는데 이 도로에다가 이런 노점상을 차려놓고 우리가 다닐 수 있는 이동권이 없어졌어요.
대전역 주변 통행권 침해는 벌써 수년째 문제제기가 되어 왔지만 뾰족한 대책 마련 없이 방치된 상황. 생존권 보장을 외치는 노점상인과 통행권 보장을 원하는 교통약자들 간 대립이 팽팽한 가운데 수십 년간 갈등의 골은 깊어져 왔는데요. 그렇다면 관할구역 해당 대전 동구청의 입장은 어떤지 들어봤습니다.
저희는 이 법 집행하는 입장에서 법을 맞춰서 단속을 해야 돼요. 단속 없는데, 권한 없는데 무작정 갖다 법 적용해서 할 수는 없고.
한국철도공사 사유지이기 때문에 아무런 조치를 취할 수 없다는 동구청. 그렇다면 한국철도공사 측 입장은 어떨까요?
잘 아시다시피 그, 그 공간이 철도공사 사유지는 건 맞지만 공권력은 저희 또 권한 바뀌잖아요. 저희가 사유지가 그분을 드러낼 수 있는, 그분들을 강제로 할 수 있는 어떤 권한은 공권력 갖고 있지 않지, 않지 않습니까?
시민의 당연한 권리 통행권 침해, 대전시청과 동구청, 한국철도공사 간의 서로 책임 떠넘기기식 핑퐁게임이 계속되는 사이 불법 노점상들이 차지해버린 보도 위 통행권 침해 피해는 고스란히 통행약자들이 떠안고 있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강인입니다.
사월에는 전국 곳곳에서 장애인의 날 기념행사가 정말 많이 열리죠. 광주광역시 남구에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이 무장애 마을 만들기 거리 행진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떤 의미의 행진인지 김영솔 기자가 함께했습니다.
문턱 없는 편한 남구. 문턱 없는 편한 남구.
노란 풍선과 피켓을 든 사람들이 힘차게 구호를 외칩니다. 제삼십칠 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 장애 친화적 무장애 마을 만들기 거리 행진이 진행됐습니다.
장애인날만 한 것이 아니라 일 년 열두 달 다 해야지 하다가 마음으로 느껴야 될 것 같아요.
장애에 대한 편견이 사라지고 장벽 없는 건축 설계를 소망하며 일 킬로미터의 짧지 않은 거리를 행진함에도 얼굴엔 미소가 가득합니다.
행사에 참여하면서 실질적으로 휠체어를 뒤에서 밀고 이렇게 걸어보니까 우리 장애인들이 불편한 점을 많이 느꼈습니다. 의회에서도 예산 지원이라든가 조례 제정에 대해서 관심 가지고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회 남구 장애공감 나눔 행사. 장애 인식 개선 캠페인과 기념식 등이 진행된 이번 행사는 지난 십팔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다양하게 운영됐습니다. 서로 조금 더 이해하고 지역사회에서 소통하며 더불어 살아가는 방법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복지티비 뉴스 김영솔입니다.
대전광역시 동구의 지역장애인과 주민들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복지관이 개관했습니다. 대전시 동구는 이십 일 아름다운 복지관을 개관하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동구 아름다운 복지관은 재활치료실과 직업재활 등 관내 장애인들이 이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마련돼 있습니다. 성남시 한마음복지관이 사월 이십일 장애인의 날 기념 주간 행사를 일주일 동안 성황리에 끝냈습니다. 나누고 즐기고 반하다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성남시 한마음복지관 장애인의 날 기념 주간 행사는 복지관 이용자와 성남 시민들이 많은 사람들이 함께했습니다. 주간 행사에서는 한마음스토어와 플리마켓, 먹거리 체험부스, 한마음 노래자랑 등의 다채로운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또한 이번 주간 행사에서 성남시 장애인 권리증진센터는 법률과 주거, 금융, 국민연금 등 찾아가는 상담소를 운영했습니다. 발달장애인 문화예술가로 구성된 필로스 하모니가 이 장애인의 날을 기념해 한국무용을 선보였는데요. 국회에서 초청 공연을 가졌습니다. 이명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무대 위를 가득 채운 고운 색감의 옷들과 예쁜 목단꽃, 무용수들의 팔동작이 돋보이는 한국 창작무용인 진풍정과 우아한 춤선과 손끝에 들린 탬버린으로 흥겨운 축제를 연상시키는 발레 마주르카까지 제삼십칠 회 장애인의 날 기념 국회 초청 공연에서 필로스 무용단의 특별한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발달장애인의 문화예술 활성을 위해 창단된 필로스 하모니는 문화예술 소외지역 등을 찾아가 공연을 하면서 누구나 예술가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을 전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장애인들도 꿈과 희망을 가지고 예술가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그 모습들을 많은 비장애인들에게 각인시켜주고 다시 한번 인식 개선을 통해서.
무용단에서 보조교사로 활동하고 있는 조동빈 씨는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공연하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저희 필로스 장애인 무용단은 같이 무용을 하던 단체입니다. 오, 오셔가지고 저희랑 같이 연습하는 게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이명화입니다.
음성군 장애인복지관에서는 한화 첨단 소재와 함께하는 더불어 사는 행복한 세상 만들기의 일환으로 일박 이일 추억의 신혼여행을 진행했습니다. 장애인 부부를 대상으로 결혼은 했지만 여러 이유로 신혼여행을 가지 못한 부부에게 신혼여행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프로그램 참여자인 팔십육 세 노인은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일박 이일 여행을 오게 돼 많이 설렜다고 전했습니다. 한화 첨단 소재에서 후원해주고 한화 봉사단이 함께 참여하는 이 사업은 월 일 회씩 다양한 내용을 갖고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음성군 장애인복지관 공사삼 팔팔삼 이구공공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장애 자녀를 둔 부부 스물두 명이 참여해 함께 요리 활동을 통해 정서적 교감을 하며 장애 자녀 양육에서 오는 스트레스와 우울감 해소 시간을 가졌습니다. 참가 부모는 어려움을 겪는 다른 부모들과 소통하며 많은 공감과 위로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평택 북부장애인복지관에서는 부부데이트 프로그램과 가족체험 나들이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평택 북부장애인복지관 공삼일 육일오 삼구팔육에서 칠로 문의하면 됩니다. 군포시 장애인복지관은 제육 회 전국 장애인밴드 이공일칠 사람사랑 락 페스티벌을 진행합니다. 이번 행사는 장애인의 날을 기념하고 장애인 음악예술의 발전과 사회통합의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락 음악을 매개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하나가 되는 페스티벌입니다. 개그맨 변기수가 진행을 맡고 크라잉넛과 레이지본이 특별 출연합니다. 장애인 밴드 락드림과 장애인 자녀를 둔 부모로 구성된 모락밴드의 합동 공연으로 감동의 무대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시민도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료 체험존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행사는 무료 공연으로 누구나 자유롭게 관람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군포시 장애인복지관 공삼일 삼구구 일팔팔팔로 문의하면 됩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보건복지부가 정부가 시행하고 있는 각종 복지 서비스를 한 권에 담은 이천십칠 나에게 힘이 되는 복지 서비스 가이드북을 발간했습니다. 가이드북은 시각장애인을 위한 큐알코드에 음성 지원을 포함하고 있고 복지부 홈페이지나 복지로 홈페이지, 읍면동 주민센터 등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성가족부가 다문화 가정 자녀가 늘어나는 데 따라 이들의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 다문화 유치원을 육십 개에서 구십 개로 확대합니다. 또한 여가부는 중도 입국 학생을 위한 다문화 예비학교를 백삼십팔 개 학급에서 백육십 개 학급으로 늘립니다. 여가부는 올해부터 처음으로 다문화 이주민센터 열두 개소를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북도와 안동시가 도산별과 기념 제이십사 회 과거 재현 행사를 열었습니다. 재현 행사에서는 정조의 치제문을 축관이 독송하고 별 유사들은 치제문을 상덕사에 봉안하는 순서로 재현됐습니다. 특히 올해 재현 행사에서는 북과 태평소로 어제 행렬과 과거 재현을 알리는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서울시 지체장애인협회 강서구지회가 서울 남부준법지원센터와 함께 이천십칠 년도 저소득장애인과 거동이 어려운 노인 가구의 주거 환경 개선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두 기관은 지속적인 협력 체계를 구축해 서울 강서구 지역사회의 복지 사각지대를 발굴해 취약가구의 장판과 도배 교체 사업, 방역 사업 등을 해나갈 예정입니다. 전라북도 인권센터가 전북지역 장애인 거주시설 관리자를 대상으로 장애인 인권침해 예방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전북인권센터는 올해 칠월 복지부와 한국장애인복지시설협회와 함께 장애인 거주시설 관리자를 대상으로 인권교육을 추가로 실시할 계획입니다. 이 밖의 소식은 장애인신문과 웰페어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코너는 발달장애인 진행자가 직접 방송기사를 쉽게 만들고 참여하는 코너입니다. 안호준이 전하는 모두가 알기 쉬운 뉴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모두가 알기 쉬운 소식의 안호준입니다. 곧 있으면 우리나라의 대통령을 뽑는 선거일인데요. 지난 십칠 일부터 대통령 후보들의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됐습니다. 이 기간 동안 후보자나 그들이 속한 정당은 선거법을 위반할까봐 조심하는 시기입니다만 일반 국민들도 조심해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게 선거법을 지키지 않는 것인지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꼭 알아두세요. 우선 개인적으로 각 후보자에 대해서 지지나 반대 의사를 알리는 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페이스북 같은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것도 괜찮아요. 하지만 있지도 않은 일을 사실인 것처럼 올리면 그때부터는 선거법을 위반하는 거니까 거짓말을 절대로 올리면 안 돼요. 그리고 요즘에 길을 가다 보면 대통령 후보들의 얼굴이 그려진 벽보나 현수막이 많이 걸려 있잖아요. 거기에 낙서를 하거나 찢어버리는 것도 해서는 안 됩니다. 실제로 지난 국회의원 선거에서 술에 취해 선거 현수막을 찢은 대학생들이 벌금을 내야만 했던 적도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투표하고 나서 투표 인증샷을 에스엔에스에 많이 올리잖아요.
그동안에는 후보자 벽보 앞이나 포스터 앞에서 V자를 그리거나 엄지를 치켜들고 사진을 찍는 건 불법이었지만 이번 선거부터는 그렇게 사진을 찍더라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투표지를 촬영해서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건 불법이라고 하니 꼭 알아두세요.
네, 대통령 선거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전국 지방선관위를 통해서 이 국민들의 투표권 보장을 위해 다양한 체험 행사나 이 투표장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이번 투표에서는 국민 모두가 차별 없이 투표권 행사를 할 수 있도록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책임을 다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는 방송 복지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불공정한 사례부터 억울한 사연, 따뜻한 미담까지 장애인 신문과 웰페어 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보다 다양한 소식을 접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웰페어 뉴스 홈페이지 또는 전자우편, 전화번호 공이 이육오오 구오일구로 많은 제보 바랍니다.